아, 왜 이렇게 늦었어?
아니, 내가 무슨 오 분 대기조야? 뭐, 뭔데 얘기해봐. 뭐?
당신 말이야, 그 남자에 대해서 얼만큼 알아?
민현주?
그래, 우리 결혼식 도우미했다는 거 빼고 또 뭐 아는 거 있어?
그, 그게 다지?
너 왜 이렇게 무책임하냐?
뭐가? 왜 그래? 뭐, 무슨 일이 있었어? 어?
그 남자
어.
스토커 같아. 한 번 본 여자를 사 년 동안 못 잊는 건 뭐 그래, 그렇다고 쳐도 그 남자가 우리 클럽에 오고부터 이상하단 말이야. 오늘은 팬티가 없어졌어.
네 빤스? 아! 안 가져온 거 아니야?
중간에 샤워하고 벗어놓은 게 없어졌단 말이야.
아니야. 아이, 꾸질한 주제에 그 얍삽하긴 해도 저 그 정도는 아닌데. 응?
확신해?
아니, 니 뭐 볼 게 있다고 저 스토킹을 해. 지가 무슨 연예인인 줄 알아. 뭐 다 흘렸겠지. 응? 너는 저 입고 있는 빤스도 잘 흘리는 애 아니야? 스토커가 뭐 저게 흔한 줄 아냐? 어? 걔네들 드물어. 어? 아주 귀해. 나 간다. 나 오늘 회식이야.
알았어.
우리 회식 한번 하는 거 힘든 거 알지 않냐? 응?
누가 뭐래. 가.
아, 내 저 가방. 일어나. 데다 줄게.
어.
꽃등심 먹는다 그랬는데. 에이. 어, 그래? 어. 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지금 가고 있어. 금방 갈게. 어, 야, 그리고 저 고기 한 이 인분만 빼놔. 아, 무슨 소리야. 고기 이 인분만 빼놓으라고. 어? 아, 게, 아, 아니, 아니, 아니.
내가 끌어?
가, 가, 가. 계산을 먼저 하고 먹는 경우가 어딨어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야, 내가 그럼 밥 먹으러 가야 되냐, 거기를? 어? 야, 그리고 이 차는 저 앵콜 노래방 가면 안 된다.
잠깐 들어가도 돼? 그냥 해본 소리야. <laughs> 아이고, 사람 발끈하기는.
뭐 아무튼 고마워.
문단속이나 잘해.
응.